때라는 말이 처음에 접속사 오고요. 그 다음 누가 들은 거예요? 그 소음을 그 소년이 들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소년은 그가라는 말로 받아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들었다가 동사 부분으로 세 번째 와야 되고 그 소음을이 네 번째 오고요. 그 다음 그 소년은이 다시 주어 부분으로 와야 되고 깨어났다가 동사 부분으로 마지막에 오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순서에 맞춰서 옆에다가 문장을 써보면 때라고 했기 때문에 when을 쓰죠. 그럼 그가라고 했으니까 he 써요. 여기는 the boy하고 같은 사람입니다. he. 그 다음에 들었다 하면은 hear이라는 동사의 과거형 heard라고 써야 되겠죠. 들었다 과거기 때문에. 다음 그 소음이라고 했기 때문에 the noise라고 쓰면 되죠. 이렇게 쓰면은 when he heard the noise 이렇게 하면은 그가 그 소음을 들었을 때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그 소년은 이라고 했으니까 the boy라고 쓰고요. 다음 깨어났다라고 했는데 깨어나다가 wake up인데 이거는 과거기 때문에 wake의 과거형 woke up이라고 써주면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When he heard the noise, the boy woke up. 이렇게 하면은 때 그가 들었을 때 그 소음을 그 소년이 일어났다, 깨어났다. 이렇게.